다음으로 볼 문제는 서답형 5번 문제. 2보다 큰 자연수 a에 대하여 두 곡선 y는 2x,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a가 직선 y는 1과 만나는 점을 각각 ab라고 하고 두 곡선의 교점을 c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하였습니다. 먼저 상황을 그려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표 평면이 있고 y는 2x 기본적인 증가함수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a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2x 그래프는 2x 그래프에서 y 자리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갔으므로 y 부호가 바뀌면 x축 대칭, 즉 y는 2x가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x축 대칭이 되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될 거고, 이 그래프가 y축으로 a만큼 옮겨진 그래프가 바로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a 그래프가 되므로 얘를 y축으로 a만큼 올리게 되면 점근선이 y는 0이었던 점근선이 y는 a로 변하면서 역 아래에서 감소하는 모양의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는 그려지고 이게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a의 그래프가 되고, 여기서 이제 주어진 사항을 그려놓으면 이 그래프들이 y는 1과 만나는 점, 참고로 1은 2x의 y절편이므로 이 점이 y는 1과 만나는 점이 될 것입니다. 가 만나는 점을 각각 AB라고 하고, 그 다음에 2x와 마이너스 2x 더하기 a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C라고 했을 때 ABC의 각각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는데 A점은 당연히 y절편이므로 2x의 y절편이므로 0,1이 될 테고, 두 번째로 B점은 y좌표는 1이 되는데 x좌표는 B점은 이 그래프상의 점이므로 이 그래프에 대입하면 만족하게 될 테고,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y가 1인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a에서 y가 1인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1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a가 될 거고, 그럼 2x는 a 마이너스 1이 되므로 x는 로그 2의 a 마이너스 1이란 걸 얻을 수가 있어서 B점의 좌표는 로그 2의 a 마이너스 1,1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따라서 B점의 좌표는 로그 2의 a-1, 1이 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C점은 y는 2x하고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a가 만나는 점이라고 하였으므로 그래프의 교점은 식에서 보면 연립방정식의 근이므로 2x하고 마이너스 2x 더하기 a가 같을 때를 살펴보면 이항하면 2x가 2개, 2 곱하기 2x가 a가 되게 될 테고, 그럼 2x는 2분의 a가 될 테고, 그럼 로그의 정의에 따라서 x는 로그 2의 2분의 a가 x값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따라서 C점의 x값은 로그 2의 2분의 a가 될 거고, y값은 얘를 x 자리에 넣었을 때 나오는 y값을 구하면 되는데, 당연히 식은 y는 2x가 간단하므로 y는 2x 자리에 x 자리에 로그 2의 2분의 a를 대입하게 되면 <clears throat> y값은 2의 로그 2의 2분의 a가 될 테고, 지수가 로그인데 밑과 밑이 같으므로 진수가 그대로 나오게 되면 y는 2분의 a가 되게 됩니다. 따라서 C점의 좌표는 로그 2의 2분의 a, 2분의 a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이렇게 ABC점의 좌표를 잡았을 때 삼각형 ABC의 넓이가 2분의 3이라고 했는데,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는 이만큼의 넓이가 되는데, 제 2번 풀어보겠습니다. 2번. 그럼 넓이를 S라고 하면 S는 2분의 1, 밑변의 길이는 AB의 길이, AB의 길이는 가로 길이이므로 X값의 차이로 구할 수가 있는데, B점의 X값 로그 2의 A-1에서 A점의 X값 0을 빼게 되면 가로의 길이는 로그 2의 A-1이 나오게 될 테고, 세로의 길이는 요만큼이 높이가 될 건데, 이 높이는 C점과 B점의 Y값의 차가 될 것이므로 C점의 Y값 2분의 A와 그 다음 B나 A점의 Y값 1의 차이, 그래서 큰 거에 작은 걸 빼면 2분의 A-1이 나오게 됩니다. 이걸 계산한 넓이가 2분의 3이 되어야 되는데, 양변에 2를 곱해서 식을 한 번 더 정리하면 로그 2에 a-1 곱하기 2분의 a-1이 3이 되어야 되는데, 여기서 잘 살펴보면 로그랑 다항식이 섞여 있는 식은 일반적으로 대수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적절한 값을 넣어서 값을 찾아야 되는데, 적절한 값을 넣을 때는 로그에서 무리수가 되지 않으려면 이 진수 자리가 2의 지수승이 되는 2나 4나 8이나 16 이런 값을 기본적으로 대입해 보게 될 건데, 그 중에서 3이 나오려면 2를 넣으면 0이 나와서 안 되고, 그 다음에 얘가 4가 된다고 하면, 4가 된다고 하면 A 자리는 5를 대입해야 되므로 A 자리에 5를 대입해 보면 로그 2의 5, 로그 2의 4 곱하기 A 자리에 5를 대입해 보면 2분의 5 빼기 1은 얘는 2 곱하기 2분의 3이 되어서 3이 되므로 따라서 A 자리에 5를 대입했을 때 이 식은 만족하게 되고, 그러면 만족하는 A의 값은 따라서 A는 5가 되게 됩니다.